죽변항, 해질녘. 짠 내음 가득한 바닷바람이 허름한 초가집 사이를 헤집고 다녔다. 한서구, 열여섯. 그는 퀭한 눈으로 바다를 노려봤다. 며칠 전, 아버지는 세금을 내지 못했다는 이유로 끌려갔다. 어머니는 병석에 누운 지 오래였다. 서구는 마을 부호 최씨 아들놈들에게 툭하면 얻어맞았다. 그들의 눈에 서구는 그저 힘없는 벌레였다. 서구야, 또 멍하니 바다만 보느냐? 마을 어귀에서 엿장수 영감이 서구를 불렀다. 서구는 힘없이 고개를 저었다. 영감님, 저는 왜 이렇게 약하게 태어났을까요? 매일 맞고, 뺏기고, 이젠 지쳤어요. 영감은 씁쓸하게 웃었다. 세상이 원래 그렇다. 힘없는 놈은 짓밟히는 게지. 하지만 영감은 서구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다. 내 안에는 아직 불씨가 남아있다. 그걸 꺼뜨리지 마라. 그날 밤, 서구는 최씨 아들놈들에게 또다시 붙잡혔다. 그들은 서구를 밧줄로 묶고 몽둥이로 사정없이 때렸다. 서구는 입술을 깨물며 버텼다. 하지만 점점 의식이 흐려졌다. 이렇게 죽는 건가? 그때 누군가 서구를 번쩍 들어올렸다. 서구는 희미한 눈으로 그를 올려다봤다. 얼굴에 깊은 흉터가 있는 노인이었다. 정신 차려라, 이놈아. 노인은 서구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갔다. 허름한 오두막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따뜻한 기운이 감돌았다. 노인은 서구에게 약초를 다려 먹이고 상처를 치료해 주었다. 영감님은 누구십니까? 범장로라고 한다. 서구는 깜짝 놀랐다. 범장로는 한때 조선 최고의 무관이었지만 역모에 휘말려 모든 것을 잃고 이곳 태백산에 은거하고 있다는 소문을 들은 적이 있었다. 어쩌다 이 지경이 되었느냐? 서구는 울먹이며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범장로는 묵묵히 듣고 있다가 입을 열었다. 네 놈, 복수하고 싶으냐? 서구는 눈을 번뜩였다. 네, 반드시 복수할 겁니다. 좋다. 그럼 내일부터 훈련이다. 다음 날부터 서구는 범장로에게 혹독한 훈련을 받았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산을 오르내리고 검을 휘두르고 주먹을 내질렀다. 온몸이 땀과 흙으로 범벅이 되었지만 서구는 포기하지 않았다. 범장로의 집에는 화련이라는 예쁜 소녀가 있었다. 서구 또래의 화련은 범장로가 거둔 양녀였다. 화련은 서구에게 따뜻한 밥을 차려주고 상처를 치료해 주었다. 서구는 화련에게 점점 마음이 끌렸다. 어느 날 밤, 서구는 화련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다. 화련아, 나는 너를 좋아한다. 화련은 얼굴을 붉히며 고개를 숙였다. 저도 서구 오라버니가 좋습니다. 두 사람은 달빛 아래에서 첫 입맞춤을 나누었다. 한편 서구는 마을에서 기생 매화와 우연히 마주치게 되었다. 매화는 아름다운 외모와 뛰어난 가무 실력으로 유명했지만 어딘가 슬픈 눈빛을 지니고 있었다. 서구는 매화에게 묘한 동질감을 느꼈다. 매화는 서구에게 조심스럽게 접근했다. 서구 도련님, 조심하세요. 조필두 그자는 보통 내기가 아닙니다. 조필두는 이 지역을 다스리는 악명 높은 독군사였다. 매화는 조필두의 악행을 알고 있었고 서구에게 경고한 것이다. 서구는 매화의 말에 불안감을 느꼈지만 복수를 향한 결심은 더욱 굳건해졌다. 서구는 매일같이 수련에 매진했다. 범장로는 서구에게 자신의 모든 무예를 전수했다. 서구는 빠르게 성장했다. 그의 검술은 날카롭고 주먹은 단단해졌다. 어느 날 범장로는 서구에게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았다. 나는 한때 이 나라 최고의 무관이었다. 하지만 권력에 눈이 먼 자들의 모함으로 모든 것을 잃었다. 내 가족은 몰살당했고 나는 간신히 목숨만 건져 이곳으로 도망쳐왔다. 범장로는 서구에게 자신의 검을 물려주었다. 이 검은 나의 혼이 담긴 검이다. 이제 네가 이 검을 들고 정의를 위해 싸워라. 서구는 눈물을 흘리며 검을 받았다. 장로님, 반드시 장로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서구는 매화와도 점점 더 가까워졌다. 매화는 서구에게 조필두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고 위험을 경고했다. 서구는 매화에게 고마움을 느꼈지만 동시에 그녀의 슬픈 눈빛에 마음이 아팠다. 매화 낭자, 어째서 항상 그렇게 슬픈 눈빛을 하고 있소? 매화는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다. 저는 조필두에게 억지로 끌려와 기생이 되었습니다. 제 가족은 조필두의 손에 몰살당했고요. 서구는 분노에 치를 떨었다. 조필두, 그 자를 반드시 내 손으로 처단하겠소. 어느 날 밤, 서구는 범장로와 함께 달빛 아래에서 술을 마셨다. 서구야, 이제 때가 되었다. 범장로는 비장한 표정으로 말했다. 내일 우리는 조필두를 처단할 것이다. 서구는 긴장했지만 두려움은 없었다. 그는 이미 복수를 위해 모든 것을 걸었다. 다음날 새벽, 서구와 범장로는 조필두의 저택으로 향했다. 저택은 삼엄한 경비가 펼쳐져 있었지만 서구와 범장로는 순식간에 경비병들을 제압하고 안으로 침입했다. 조필두는 자신의 방에서 기생들과 술을 마시고 있었다. 서구와 범장로가 나타나자 조필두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네 놈들이 감히 이곳에 나타나다니, 당장 끌어내 처형하라. 조필두의 명령에 수십 명의 병사들이 달려들었지만 서구와 범장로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다. 서구는 범장로에게 물려받은 검을 휘두르며 병사들을 베어넘겼다. 범장로 역시 녹슬지 않은 실력으로 병사들을 상대했다. 마침내 서구와 조필두가 마주섰다. 조필두, 네 놈의 악행은 여기서 끝이다. 서구는 분노에 찬 목소리로 외쳤다. 건방진 놈, 네 놈이 감히 나를 상대하겠다고? 조필두는 코웃음을 치며 검을 뽑아들었다. 두 사람의 검이 격렬하게 부딪혔다. 서구는 범장로에게 배운 모든 기술을 쏟아부으며 싸웠지만 조필두는 만만치 않은 상대였다. 조필두는 수년간의 경험과 권력으로 다져진 무공을 가지고 있었다. 싸움은 점점 더 치열해졌다. 서구는 여러 차례 위기에 몰렸지만 그때마다 화령과 매화, 그리고 범장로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다시 일어섰다.
그때 범장로가 조필두의 부하들에게 둘러싸여 위험에 처했다. 서구는 범장로를 구하기 위해 달려갔지만 조필두가 서구의 앞을 막아섰다. 네 놈의 스승은 이제 끝이다. 조필두는 비열한 웃음을 지으며 검을 휘둘렀다. 서구는 필사적으로 막았지만 조필두의 검은 서구의 어깨를 깊숙이 베었다. 크! 서구는 고통에 신음하며 쓰러졌다. 조필두는 쓰러진 서구에게 다가가 마지막 일격을 가하려 했다. 그때 범장로가 조필두의 부하들을 물리치고 달려와 조필두의 검을 막아섰다. 서구를 건드리지 마라. 범장로는 온 힘을 다해 조필두와 싸웠지만 이미 너무 많은 힘을 소진한 상태였다. 조필두는 범장로의 빈틈을 노려 검을 찔렀다. 아버지! 멀리서 화련의 비명소리가 들려왔다. 화련은 서구를 돕기 위해 달려오던 중이었다. 범장로는 치명상을 입고 쓰러졌다. 서구는 절규하며 범장로에게 달려갔다. 장로님, 안 돼요. 범장로는 힘겹게 숨을 몰아쉬며 서구의 손을 잡았다. 서구야, 나의 복수를 부탁한다. 범장로는 마지막 말을 남기고 눈을 감았다. 서구는 오열하며 범장로의 시신을 끌어안았다. 분노와 슬픔에 휩싸인 서구는 다시 검을 쥐었다. 그의 눈빛은 맹수처럼 이글거렸다. 조필두, 너만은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다. 서구는 조필두에게 달려들었다. 그의 검은 마치 불꽃처럼 타올랐다. 조필두는 서구의 기세에 눌려 뒷걸음질 쳤다. 이, 이럴 수가, 네 놈이 어떻게. 서구는 범장로에게 배운 마지막 비기, 일섬, 일섬을 사용했다. 그의 검은 번개처럼 빠르게 조필두의 목을 베었다. 조필두는 비명조차 지르지 못하고 쓰러졌다. 그의 눈은 공포와 허탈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서구는 조필두의 시신을 노려보며 분노를 삭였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때 화련이 달려와 서구를 끌어안았다. 서구 오라버니, 괜찮으세요? 서구는 화련의 품에 안겨 눈물을 흘렸다. 화련아, 장로님께서 돌아가셨다. 두 사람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한참 동안 울었다. 그때 낯선 인기척이 느껴졌다. 서구는 고개를 들었다. 어둠 속에서 한 여인이 나타났다. 매화였다. 서구 도련님. 매화는 슬픈 눈빛으로 서구를 바라보았다. 매화 낭자. 매화는 서구에게 다가와 그의 상처를 살폈다. 많이 다치셨군요. 매화는 품에서 약초를 꺼내 서구의 상처에 발라주었다. 저는 조필두에게 복수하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군요. 매화는 씁쓸하게 웃었다. 서구 도련님, 이제 어쩌실 건가요? 서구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저는 장로님의 뜻을 이어받아 이 세상을 바로잡을 것입니다. 힘없는 백성들을 괴롭히는 자들을 처단하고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 것입니다. 매화는 서구의 말에 감동받은 듯 눈물을 글썽였다. 서구 도련님, 정말 훌륭하십니다. 저도 도련님을 돕고 싶습니다. 서구는 매화의 손을 잡았다. 매화 낭자, 고맙소. 그때 화련이 조필두의 품에서 작은 서찰을 발견했다. 서구 오라버니, 이것 좀 보세요.
서구는 서찰을 받아 읽었다. 서찰은 조필두가 청나라와 내통하고 있다는 증거였다. 이런, 조필두는 단순한 탐관오리가 아니었어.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노였던 거야. 서구는 분노에 치를 떨었다. 이 사실을 반드시 세상에 알려야 한다. 서구는 매화, 화련과 함께 조필두의 죄상을 밝히고 그의 잔당들을 처단하기 위해 길을 떠났다. 하지만 조필두의 저택을 나서려는 찰나 화련이 갑자기 쓰러졌다. 화련아. 서구는 쓰러진 화련을 부축했다. 화련은 안색이 창백했고 숨을 헐떡이고 있었다. 자세히 보니 조필두와 싸우는 과정에서 등에 칼을 맞은 듯 했다. 괜찮다, 괜찮아. 화련은 힘겹게 미소 지었지만 서구는 그녀의 상태가 심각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어서 위원을 불러야 해. 매화가 다급하게 말했지만 이미 늦은 듯 했다. 화련의 숨소리가 점점 약해지더니 이윽고 멎어버렸다. 화련아, 안 돼. 제발 눈을 떠봐. 서구는 화련의 시신을 끌어안고 오열했다. 매화 역시 눈물을 흘리며 슬퍼했다. 서구는 화련의 죽음에 깊은 슬픔과 죄책감을 느꼈다. 화련을 지켜주지 못했다는 자책감에 괴로워했다. 내가, 내가 널 지켜줬어야 했는데. 매화는 서구의 어깨를 토닥이며 위로했다. 도련님 잘못이 아니에요. 화렴낭자는 도련님을 위해 희생한 거예요. 서구는 화련의 시신을 양지바른 곳에 묻어주고 복수를 다짐했다. 그는 매화와 함께 조필두의 잔당들을 추적하고 그들의 죄상을 밝혀냈다. 서구의 활약은 백성들 사이에서 영웅담처럼 퍼져나갔다. 사람들은 그를 태백산의 검은 늑대라고 불렀다. 서구는 조필두의 잔당들을 모두 처단하고 청나라와의 내통 증거를 조정에 넘겼다. 조정에서는 서구의 공을 인정하여 그에게 벼슬을 내리려 했지만 서구는 거절했다. 저는 벼슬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힘없는 백성들을 돕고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고 싶을 뿐입니다. 서구는 범장로의 뜻을 이어받아 태백산에 무관을 세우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가르치고 훈련시켰다. 어느 날 서구는 매화를 찾아갔다. 매화는 조필두에게 모진 고문을 당해 몸과 마음이 만신창이가 된 상태였다. 매화 낭자, 이제 괜찮소? 서구는 매화의 손을 잡으며 물었다. 매화는 힘없이 웃었다. 저는 이제 괜찮습니다. 도련님께서 복수를 해주셨으니 그걸로 충분합니다. 서구는 매화의 슬픈 눈빛에 가슴이 아팠다. 매화 낭자, 이제부터는 내가 낭자를 지켜주겠소. 서구는 매화를 자신의 무관으로 데려와 함께 살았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의지하며 상처를 치유해 나갔다. 시간이 흘러 서구는 백성들의 존경을 받는 지도자가 되었다. 그는 자신의 무관을 통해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 어느 날 밤, 서구는 화련의 무덤을 찾아갔다. 그는 무덤 앞에 꿇어앉아 화련에게 말을 걸었다. 화련아, 잘 지내고 있느냐? 나는 네가 꿈꾸던 세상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수 있겠지? 서구는 눈물을 흘리며 밤하늘을 바라보았다. 밤하늘에는 수많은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다. 서구는 매화와 함께 힘을 합쳐 백성을 괴롭히는 탐관오리들을 처단하고 청나라의 침입을 막아내는 공을 세웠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매화는 큰 부상을 입게 되었고 결국 서구의 곁을 떠나게 되었다. 서구는 슬픔에 잠겼지만 백성을 지키기 위해 다시 일어섰다. 그는 범장로와 화련, 그리고 매화의 가르침을 가슴에 새기고 더욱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평생을 바쳤다. 세월이 흘러 서구는 백발의 노인이 되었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맑고 강렬했다. 그는 죽는 날까지 백성을 위해 헌신했으며 그의 이름은 영원히 백성들의 마음속에 영웅으로 기억되었다. 서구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비록 험난하고 고통스러운 길이었지만 후회는 없다고 생각했다. 그는 자신이 사랑했던 사람들의 희생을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그 결과 세상은 조금이나마 더 나은 곳이 되었다. 서구는 마지막 숨을 거두며 하늘을 향해 미소 지었다. 그는 이제 사랑하는 이들이 기다리는 곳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 서구는 죽기 전 자신의 제자들에게 유언을 남겼다. 힘없는 자들을 돕고 정의를 위해 싸워라. 그것이 진정한 무인의 길이다. 서구의 제자들은 스승의 유언을 가슴에 새기고 그의 뜻을 이어받아 세상을 바로잡기 위해 노력했다. 그들은 서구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새로운 무술 유파를 창시하고 수많은 제자들을 양성했다. 서구의 이야기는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오며 전설이 되었다. 사람들은 그를 태백산의 검은 늑대라고 부르며 칭송했고 그의 무덤은 성지가 되었다. 수백 년 후 조선은 멸망하고 새로운 시대가 열렸지만 서구의 정신은 여전히 살아남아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그의 이야기는 책, 연극, 영화 등 다양한 형태로 재창조되며 끊임없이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서구의 무덤을 찾아왔다. 그는 서구의 이야기를 읽고 감명을 받아 그의 정신을 이어받고 싶어 했다. 젊은이는 무덤 앞에 꿇어앉아 기도했다. 서구 할아버지, 저에게 힘과 용기를 주십시오. 저도 할아버지처럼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살고 싶습니다. 그때 갑자기 바람이 불어와 젊은이의 몸을 감쌌다. 젊은이는 눈을 감고 바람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였다. 힘은 내 안에 있다. 정의는 내 마음속에 있다. 내 자신을 믿고 내 길을 가라. 젊은이는 눈을 뜨고 하늘을 바라보았다. 하늘은 맑고 푸르렀다. 젊은이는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얻었다. 그는 서구의 무덤을 향해 깊이 절하고 자신의 길을 떠났다. 그는 서구의 정신을 이어받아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그리고 서구와 관련된 잘 알려지지 않은 또 다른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온다. 서구가 조필두를 처단하고 화련을 잃은 슬픔에 잠겨있을 때였다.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낮에는 화련의 환영을 보며 괴로워했다. 매화는 그런 서구를 안타깝게 지켜보며 그를 위로하기 위해 노력했다. 하지만 서구의 마음은 쉽게 열리지 않았다. 어느 날 밤, 서구는 또다시 악몽을 꾸고 깨어났다. 그는 땀으로 범벅이 된 채 숨을 헐떡이고 있었다. 매화는 서구의 곁으로 다가가 그의 손을 잡았다. 도련님, 또 악몽을 꾸셨군요.
서구는 고개를 끄덕였다. 매화 낭자, 나는 화련이를 잊을 수가 없어. 그녀를 지켜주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매일 밤 괴로워. 매화는 서구의 눈물을 닦아주며 그를 품에 안았다. 도련님, 화련 낭자는 도련님께서 행복하게 살기를 바랄 거예요. 서구는 매화의 품에 안겨 한참 동안 울었다. 그리고 그날 밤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하나가 되었다. 이 이야기는 서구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슬프지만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로 전해져 내려온다. 서구와 매화의 관계는 단순한 동료애나 연민을 넘어선 깊은 유대감으로 이어졌다. 매화는 서구에게 헌신적인 사랑을 주었고 서구는 매화를 통해 잃어버린 사랑의 아픔을 조금씩 치유해 나갔다. 하지만 두 사람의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다. 조필두의 잔당들은 여전히 서구를 노리고 있었고 매화의 과거는 끊임없이 그녀를 괴롭혔다. 어느 날 서구는 조필두의 잔당들이 숨어있는 곳을 알아내고 그들을 소탕하기 위해 길을 떠났다. 매화는 서구를 걱정하며 함께 가겠다고 했지만 서구는 매화를 위험에 빠뜨리고 싶지 않아 그녀를 무관에 남겨두었다. 서구가 떠난 후 매화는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다. 그녀는 서구를 위해 기도하며 그가 무사히 돌아오기를 기다렸다. 하지만 매화의 불길한 예감은 현실이 되었다. 서구는 조필두의 잔당들과 치열한 전투를 벌였고 그 과정에서 큰 부상을 입게 되었다. 서구는 간신히 목숨을 건져 무관으로 돌아왔지만 그의 상처는 너무 깊었다. 매화는 서구를 간호하며 밤낮으로 그의 곁을 지켰다. 서구는 매화의 간호 덕분에 조금씩 기력을 회복했지만 그의 몸은 예전 같지 않았다. 그는 더 이상 검을 휘두를 수 없었고 평생 동안 후유증에 시달려야 했다. 매화는 서구의 곁을 지키며 그를 위로하고 격려했다. 그녀는 서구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주었고 서구는 매화의 사랑 덕분에 절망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서구는 더 이상 무관을 이끌 수 없게 되었지만 그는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제자들을 가르치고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펼쳤다. 매화는 서구의 곁에서 그의 조력자이자 동반자가 되어 그의 뜻을 함께 이루어 나갔다. 두 사람은 비록 육체적인 사랑은 나눌 수 없었지만 그들의 영혼은 깊이 연결되어 있었다. 그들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남은 생을 함께 보냈다. 서구가 죽기 전 그는 매화의 손을 잡고 마지막 말을 남겼다. 매화 낭자, 고맙소. 당신 덕분에 나는 행복했소. 매화는 눈물을 흘리며 서구의 손을 잡았다. 도련님, 저도 도련님 덕분에 행복했습니다. 서구는 편안한 미소를 지으며 눈을 감았다. 매화는 서구의 시신을 끌어안고 한참 동안 울었다. 매화는 서구의 유언에 따라 그의 무덤을 화련의 무덤 옆에 만들었다. 그녀는 매일 두 사람의 무덤을 찾아가 꽃을 바치고 그들의 영혼을 위로했다.
매화는 서구가 죽은 후에도 그의 뜻을 이어받아 백성들을 위해 헌신했다. 그녀는 서구의 무관을 이끌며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 매화는 죽는 날까지 서구와 화련을 잊지 못했다. 그녀는 두 사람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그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살아갔다. 그리고 매화가 죽은 후 그녀의 제자들은 스승의 유언에 따라 그녀의 무덤을 서구와 화련의 무덤 옆에 만들었다. 세 사람의 무덤은 나란히 놓여 영원히 함께하게 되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영웅담을 넘어 사랑과 희생, 그리고 정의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다. 서구와 화련, 그리고 매화의 이야기는 세대를 거쳐 전해져 내려오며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다. 서구의 무관은 수백 년 동안 번성하며 수많은 영웅들을 배출했다. 그들은 서구의 정신을 이어받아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 그리고 서구와 화련, 그리고 매화의 사랑 이야기는 아름다운 전설이 되어 영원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게 되었다. 그들의 사랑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한다. 서구가 남긴 유산은 단순한 무술이나 정치적인 업적뿐만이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과 정의, 그리고 사랑의 가치를 일깨워주는 소중한 가르침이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불의에 맞서 싸우고 약자를 보호하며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는 삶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준다. 서구, 화련, 매화, 세 사람의 운명은 비극적으로 얽혀있지만 그들의 삶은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준다. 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사랑을 실천했고 정의를 위해 싸웠으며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헌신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진다. 진정한 사랑이란 무엇인가? 정의로운 삶이란 무엇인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은 각자 다르겠지만 서구와 화련, 그리고 매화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그 답을 찾아가는 여정에 동참할 것을 촉구한다. 그들의 삶은 우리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우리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수 있도록 격려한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서구의 정신은 여전히 살아남아 우리에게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한 영감을 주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불의에 맞서 싸우고 약자를 보호하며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는 삶의 중요성을 끊임없이 상기시켜 줄 것이다. 서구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전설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메시지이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진정한 용기와 희생, 그리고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며 우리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수 있도록 이끌어줄 것이다.